이번에는 천리포 커피숍. 어, 누구야? 아, 안 됩니다, 이런 거. 이 퍼센트가 부족하신 분이 여기서 이 퍼센트를 채우고 가셨네. 어, 우리 남자들, 술 좋아하는 남자들은 안주가 좋은 게 있어도 술이 없으면 구십팔 퍼센트가 부족한 겁니다. 예전에 교회, 교회 탁구장을 갔었는데, 교회 탁구장에서 탁구를 치는데, 저는 이제 교회는 안 다니고 교회 탁구장에 탁구 치는데 교회 사람들이 좋아해서 같이 밥 먹으러 가요. 근데 거기도 탁구장에 매일 나랑 같이 술 마시는 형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하고 탁구를 그날 이제 교회 회식을 하는데 닭백숙집에서 회식을 하는데 술이 없는 거예요, 술이. 아, 그래갖고 이제 닭백숙 먹기 전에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하면서 눈 뜨고 기도를 하는 사람 누가 했나 보려고 내가 눈을 뜨고 딱 기도를 했는데 그 익스프레스 이삿짐 센터 하던 형도 눈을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형하고 나하고 눈이 마주치는 순간 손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술이 없다고 하면서 아쉬웠던 기억이 납니다. 홀로 우리 이 퍼센트 부족한 삶이 아닌 구십팔 퍼센트 만족한 삶을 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바다 좋아요. 천리포 좋습니다. 이번에 해송집 봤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다 보면 사철나무집 있어요. 그전에는 사철나무집 앞에 이렇게 통로가 없어가지고 잠을 자면 엄청 좋았는데 이제는 통로가 생겨서 어디 갔지? 마누라? 통로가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많이 좀 어떻게 보면은 프라이버시는 자존심이고 <laughs> 어, 아닌가? 맞나? 어, 맞지. 어, 좀 방해를 받아요. 그때는 앞에가 물이 밑에까지 들어오는 바람에 보여드릴게요. 바닷물이 음, 여기 항파제에 여러 개 선 있는 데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사철나무에서 자면은 아침에 이렇게 바닷가 탁 보면 그렇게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벤치가 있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좋아요. 저 집 사, 사철나무 집 보이네요. 어제 보니까 투숙객분이 계시는 것 같던데 저쪽 위에 옥상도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이 집을 좋아해요. 방 두 개 욕실 하나고 가운데 주방이 있어요. 음.
천리포 사람들 많이 왔어. 마음을 좀 비우고, 머리를 많이 비우고 왔으면 좋겠어요. 마음은 채우고. 이렇게 가운데 원래 계단이 있어요. 예. 근데 어제 투숙역에서 유모차가 있네. 유모차는 두 부류가 있는데 아이용과 노인용. 어? 아이들은 안에 타고 노인들은 뒤에서 밀면서 가죠. 사철 남지. 아, 우리 와이프 저기 벤치에 앉아있지 않을까. 아, 바다 좋습니다.